알랭이라는 프랑스의 철학자가 있습니다. 이분이 행복론에 관한 책을 썼는데 이 행복론 속에서 행복해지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근데 좀 특이한데요. 현재 것이건 과거의 것이건 어쨌든 자기 불행에 대해서 절대로 남에게 얘기하지 말아야 한다. 이게 행복해지는 방법 속에 들어있습니다. 아무리 자신이 불행하고 또 불행한 것처럼 불행하더라도 불행한 것처럼 보이지 않는 것이 자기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유익하다는 겁니다. 좀 괴상한 행복론이지만 적지 않은 사람들이 실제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여우와 신포도라는 이솝 우화가 있습니다만 그 얘기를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살짝 변형을 시켰습니다. 한 포도나무에 수많은 여우들이 몰려들어서 서로 먼저 그 나무에 올라가서 자리를 차지하려고 했습니다. 그 중에 제일 똑똑하고 또 유능한 여우가 드디어 기대하고 기대하던 포도나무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큰 기대를 가지고 포도 하나를 따서 입에 넣었는데 정말 못 먹을 정도로 포도가 너무 신 포도였습니다. 여우는 평생 고생했던 것이 너무 억울해서 밑에 있는 여우들을 보고 차마 서서 못 먹겠다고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대신 정말 맛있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맛본 여우는 자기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러면 밑에 있는 다른 여우들이 막 환호를 보내고 축하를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꼭대기에 올라간 여우가 죽고 그 다음 여우가 또 맛있는 포도를 먹겠다고 목숨을 걸고 올라갔습니다. 그 역시 포도를 처음 먹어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속으로 그랬습니다. 이 나쁜 놈, 이걸 맛있다고 해서? 라고 욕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자기도 나무 아래에 있는 여우들에게 참 맛있다 그렇게 말하고는 죽었습니다. 이게 인생이라는 겁니다. 가끔씩 내가 이러려고 인생을 살아서 너무 헛되고 허무해 이렇게 솔직하게 직설적으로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만은 대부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기대를 가지고 자신이 만들어오고 살아온 삶이 너무 억울하고 서글펐기 때문에 응, 괜찮아, 살만해. 그렇게 그럴듯한 말만 하다가 죽어갑니다. 오늘 그런 면에서 이 솔로몬은 아주 솔직합니다. 자신의 실패를 인정하고 그대로 드러내니까 11절을 보십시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다. 솔로몬의 위대한 점 중 하나가 바로 이런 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다른 사람의 실패를 통해서 배울 수 있어야 하는데 스스로 경험하고 고치고 배우는 일만 가지고는 충분히 우리가 새로워질 수 없으니까요. 솔로몬은 이런 고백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기대할까요? 나처럼 시간과 힘을 낭비하지 말고 진정한 의미, 기쁨을 찾는 길이 무엇인지를 알라, 그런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우선 먼저 전도자가 자기 영혼에게 시험하듯 쫓은 쾌락의 거리들을 소개합니다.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면서 그가 아주 마음에 작정하고 세상적인 방법을 쫓습니다. 매 절마다 반복되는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나 혹은 내가 라는 구절입니다. 이건 얼마나 그가 자기중심적 쾌락 추구에 몰두해 있는가를 보여줍니다. 전도자는 실험적인 쾌락주의자가 되어서 개인의 행복을 인생의 주된 목적으로 삼기로 아주 결정을 한 듯입니다. 우리 성경도 여러 번 읽어보면 이런 구조를 알 수 있는데요. 무려 6번이나 나오는 표현이 있습니다. 나를 위하여. 우리 번역에는 4번, 5번인데 원래 히브리어 원문에는 6번이나 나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우리 기독신앙의 핵심을 문답 형식으로 엮어놓은 책자인데 그 일문이 이렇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답을 아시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 제1문의 정답입니다. 인간이 가장 인간답게 살아가는 최고의 목적은 자신을 영화롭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근데 오늘 이런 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중요한 물음과도 이 전도자가 작정한 것은 완전히 배치됩니다. 전도자가 시험 삼아 작정하고 추구했던 것들이 어떤 것인지 소개되는데 첫 번째는 재미입니다. 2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즐거움이나 낙, 웃음이 겉으로 드러나는 즐거움이라면 낙은 마음속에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기쁨인데 두 용어는 거의 비슷하게 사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의미만큼이나 재미를 소중하게 생각하는데 이런 것들은 잠깐뿐이지 큰 위로가 될 수 없죠. 두 번째 전도자가 선택했던 쾌락은 술입니다. 술. 술은 시대를 뛰어넘어 인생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한 길이죠. 또 괴로움을 탈출하는 탈출구가 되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잠언은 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다. 사실 사단은 한 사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하는데 자신이 직접 갈 수 없을 때 사단이 보내는 대리자가 있다고 합니다. 그 대리자 중에 대표적인 것이 술이라고 합니다. 한 인생을 무너뜨리는데 술만한 도구가 있을까요? 그 외에 또 나옵니다. 전도자는 설계자고 건축자고 개발자였습니다. 1장에도 얘기했습니다만 4절에 보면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다. NIV 영어 성경은 나는 큰 프로젝트를 추진했다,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솔로몬은 국가적인 일이나 개인적인 큰 프로젝트를 많이 추진했습니다. 자신의 왕궁을 건축하는데 13년, 그리고 많은 도시들을 세우고 토목공사에 엄청난 규모 예산을 들였습니다. 수많은 종들, 은금, 보배, 노래하는 남녀, 성적 탐닉도 극도로 추구했습니다. 왕의 규방에는 1000명의 파트너가 있었습니다. 다 해보았습니다. 하고 싶은 대로. 1장에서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전도자인 왕이 쾌락을 실험해보고 요약한 내용이 11절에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었습니다만 또 읽을까요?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모든 것을 소유한 현대인들에게도 우리는 이런 우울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은 것들을 우리가 소유하고 누리고 향유합니까? 그런데 가진 숫자만큼 더 우울하고 더 공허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건 이 세상의 것으로는 우리 안에 결코 채워질 수 없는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인간은 땅에 이것만 있으면, 그것만 채워지면 싶은 것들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형이하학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반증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채워지지 않는 이 갈망과 갈증은 무엇을 말할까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만들어진 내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뜻이고, 또 반드시 하나님이 계셔야만 될 고유한 공간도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누리지만 초월성에 대한 풀리지 않는 갈망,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건 아주 처음부터 설계된 것인데요. 이런 우리의 불만족은 우리를 다시 하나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1장을 공부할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전도자가 선포하는 비관주의, 허무주의는 그냥 비관이나 허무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우상을 제거하는 역할도 합니다. 우리가 믿고 기대고 의지했던 것들, 그게 헛것이라는 것을 일순간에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를 대안 없는 대안 부재의 상태로 혼란 속으로 몰아넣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마침내는 우리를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는 그런 일을 합니다. 전도서가 성경 속에 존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 그것을 우리에게 납득시키기 위한 책이 바로 전도서입니다. 할렐루야. 세상의 것들만으로 우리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하늘의 신령한 것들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하기를 원합니다. 시편 16편 11절에 보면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전도서를 2주 전에 시작해서 지난주는 감사주일 예배를 드렸고 우리가 두 번째 시간인데, 제가 토요일 날 편지 한 통을 받았습니다. 어떤 청년이 보낸 장문의 편지였는데 전도서 1장 설교를 듣고 일어난 자기 안의 변화를 아주 길게 적었는데, 내가 물론 그 내용을 다 파악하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나로서는 쉽지가 않았는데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군에 가서 어려움을 겪고 중간에 제대를 하게 되고 소외당하고 왕따당하고 죽고 싶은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삶의 의미가 없고 이 세상의 모든 일이 다 재미를 잃어버렸습니다. 근데 우연히 2부 예배 나와서 전도서 설교를 듣고 5부 예배에서 또 한 번을 듣고 그 이후로 완전히 바뀌어져서 뭐 설교 시간에 그런 얘기를 했대요. 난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진짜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부터 알아야 한다. 찾아보니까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일을 기점으로 자신을 돌아보고 새로워졌고 너무너무 인생이 재미있어졌고 저도 그렇게 급격한 변화가 그렇게 일어날 수 있는지가 참 궁금한데, 또 군대에 함께 있었던 동기로부터 편지가 왔는데 뭐 그런 얘기 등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게는 참 준비하는데 어렵고 2장은 더더욱 반복적인 내용이 있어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도 인생의 문제, 골깊은 문제는 좀 서툰 방법으로라도 전해지는 그 복음의 말씀을 터치할 때 새로워지고 또 변화받는다는 것, 그런 것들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전도서는 우리 교회사에서 잠언 욥기와 함께 지혜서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오늘 전도서가 말하는 지혜가 뭘까요? 무슨 복잡한 세상에서 교묘하게 문제를 풀어가는 그런 임기응변, 대응 능력, 그런 작은 것이 아니라 결론에서 우리가 1장에서도 살폈습니다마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게 정말 지혜서가 말하는 지혜입니다. 전도서 12장 13절은 전도서 전체의 결론과도 같습니다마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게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모든 좋은 것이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을 가장 중요한 지혜로 생각합니다. 오늘 이 솔로몬은 인생에서 의미를 준다고 하는 일들, 그러면 행복하고 그것 소유하고 가지면 괜찮을 거야 생각했던 것을 추구했습니다. 지나칠 만큼. 그리고 그가 얻은 결론이 무엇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쾌락, 술, 성적 탐닉, 재산 증식, 문화생활, 오락 모두가. 자, 그럼 해결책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11절을 또 한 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제가 주목해 봤던 건 생각하다라는 이 동사입니다. 파나으라는 이 동사는 문자적으로는 직시하다, 눈으로 직접 보다. 솔로몬은 이런 일을 실제로 경험하고 시험적으로 도전하면서 현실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눈이 열렸습니다. 인생을 그대로 왜곡 없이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진 것입니다. 결코 인간은 그런 것들로 만족할 수 없고 인생은 그걸 추구하고 얻어서는 아름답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그걸 알리기를 원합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기대했던 것도 이런 것입니다. 이번 이 전도서가 강해되는 동안에 우리가 좀 자신을 깊이 성찰했으면 좋겠습니다. 생각을 생각한다는 말도 있잖아요. 해오던 생각 없이 살았다면 생각해야 되고, 생각하던 사람은 더 깊은 생각을 하는, 고민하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그 생각 끝에 오늘 전도자가 내렸던 이 결론에 우리 모두도 도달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청년들을 오래 지도했잖아요. 청년들에게 문제는 많습니다. 늘 그렇게 표현하는데 청년 사역을 해보면 장년 사역은 쉽습니다. 그건 어떤 의미냐면 청년이 그만큼 불안한 상태에 있습니다. 삼각형을 이렇게 거꾸로 세워놓은 것처럼 무슨 취업, 또 직장, 군입대, 결혼 이런 거 정말 폭풍 같은 난제 하나만 만나도 신앙은 바로 꺾여버립니다. 그런데 이런 것보다 더 무서운 초특급 태풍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이성교제입니다. 연애하다가 걸리면 흔적도 없이 사라져. 전화도 연락도 되지 않습니다. 제가 이런 걸 너무 많이 겪어서 이 태풍 앞에 견딜 재간이 없어서 특강을 여러 번 했어요. 한 6, 7개월마다 한 번씩 연애 꼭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라, 나한테 알려라, 뭐 등등등. 그 중에 이제 특강 제목 중에 하나가 이성교제와 진도에 관해서 제가 설교해요. 제목이 심상치 않죠. 제가 이 교재 교안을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가 없어요. 내용이 이런 겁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진도는 세 가지가 있다. 몸의 진도, 머리의 진도, 영적 진도. 세 가지가 있는데 몸의 진도가 나갔다고 그게 진도가 진짜 나간 줄 아는 바보가 있는데 그렇지 않다. 컴컴한 데서 둘이 10분 뽀뽀했다고 뭐 이게 상당히 모든 일이 될 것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 정상적인 이성을 가진 인간이라면 반드시 머리의 진도를 통해 다시 조정을 받게 되어요. 야, 인간이 그게 별거 아닌 존재구나. 그렇게 쉽게 그런 걸 허용해? 그러면 다시 그동안 진행된 진도는 다 재조정받고 심한 경우에는 관계도 끝날 수 있습니다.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없으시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 하면 우리는 그냥 막 살거나 살고 싶은 대로 살거나 또 본능이 요구하는 것들을 탐닉하면서 그렇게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처럼 이런 지혜자들, 앞선 사람들의 결론을 우리가 타산지석으로 삼고 다시 한번 깊이 성찰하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돌이켜야 됩니다. 자기중심적 생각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나를 위하여라는 거, 이거 우리가 구호로 외치지는 않지만 현대인의 삶의 모토예요.
무슨 이런 차를 개조해서 온 산천으로 돌아다니는 거, 버킷리스트 만들어서 세계 여행하는 거, 여러분 무엇이든지 그 저면에는 그럴듯한 이유로 포장되어 있을지 모르지만 궁극적으로 나를 위하여 나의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우리의 욕구가 그 속에 짙게 깔려 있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 신앙인이라고 하고 내 안에 비전과 사명의 길이 있다고 해도 충분히 그럴 개연성은 있습니다. 이번 금요 집회에 선한 일꾼 세미나 강사로 오신 우리 극단 대표이신 김관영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간증을 하실 때 그러더라고요. 초등학교 4학년 때 교회에서 연극하면서 배역을 맡고 자기 인생의 비전이 정해졌대요. 나는 평생 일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연출가가 되고 대학로에서 연극을 만들고 뮤지컬 대상을 받고, 그게 여러분 기독교 정신을 가진 단체에서 받을 수 있는 상이 아니래요. 그 전까지만 해도 자기는 자기가 정말 복음의 능력에 감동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라고 착각했는데 큰 상을 받고 나니까 본색이 드러나더래요. 범죄하고 건들머리고 다 잃어버리고 처참하게 무너져서 다시 십자가의 은혜를 체험하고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서 극단을 만들고, 루카스도 그분이 만든 거죠. 우리 공연했습니다만. 그러면서 그분이 진짜 변화가 일어났는데 주어가 바뀌는 은혜를 경험했다. 목적어가 달라지고 동사가 바뀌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삶에 이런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야 할 줄 믿습니다. 나를 위해서 사는데 조금 이렇게 포장을 해서 예수를 발판 삼아 뜀틀 삼아 다 나를 위해 살고 싶은 이런 욕망, 그건 가짜예요. 그건 종교인의 삶이에요. 진정한 신앙인의 삶이 아닙니다. 오늘 이런 것들이 깨트려졌으면 좋습니다. 그분이 이 큰 상을 받고 자기 안에 그 숨겨진 실체가 드러나기 전까지 괜찮은 사람이고 복음을 위해 사는, 주를 위해 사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이런 정신에 철저히 매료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삶을 떨쳐버려야 합니다. 술, 좋은 집, 재물, 학문, 예술, 성적 쾌락 추구, 그 어떤 것도 잠깐 우리를 즐겁게 할지 모르지만 궁극적으로 우리를 만족하게도 행복하게도 할 수 없습니다. 진정 하나님께만 행복이 있고 그분께만 마르지 않는 기쁨의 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를 위하여 사는 라는 삶의 구호를 내려놓고 이제는 정말 원래 우리의 소요리 문답 1문이 말하는 그 목적과 같이 주를 위해서 달려가야 할 줄 믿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계속 살으려고만 하는 인생은 절대 불행합니다. 주를 위해서 세상을 향해 살아가는 것이 궁극적으로 나를 위하는 길이라는 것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미국 건국 이래 가장 많은 분야의 지도자를 배출한 필립스 아카데미. 이 필립스 아카데미의 신선한 모토는 충격적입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닌. 여러분, 교육은 그럼 누구를 위해서 받는 겁니까? 내가 공부하고 큰 인물이 되는 것은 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가르칩니다. 또 내가 공부하는 것은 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지역사회와 국가와 세계에 공헌하기 위한 것이다. 이게 필립스 아카데미를 세운 새무엘 필립스와 존 필립스의 건학 이념이었습니다. 세계를 움직이는 지도자들, 미국 대통령 상당수가 이 학교를 나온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 한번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으로 살아야 할까? 뭘 추구하며 달려가야 할까? 이제 나를 향한 삶을 내려놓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이런 삶으로 바뀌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알랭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알랭의 행복론은 뭐라고 했습니까? 자기의 불행에 대해서 절대 타인에게 알리지 않는 것. 그게 바로 행복해지는 조건 중에 하나라고 했습니다. 좀 생뚱맞지만, 그렇지만 우리는 말해야 합니다. 오늘 이 솔로몬처럼 선포해야 합니다. 그건 길이 아니고 결코 그걸 손에 넣어도 행복할 수 없다고. 우리는 침묵하면, 저는 청년기에 하나님이 어떻게 제게 그런 똘똘한 지혜를 주셨는지, 저는 이 솔로몬처럼 다 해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150만 원, 200만 원을 준비해서 먹고 싶은 욕구로 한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형편이 되는 분은 이번 휴가에 한번 해보십시오. 친한 가족들 다 모아놓고 회도 사고 먹고 싶은 건 한번 배가 터지도록 실컷 드셔보는 거죠. 남김없이. 그리고 이 한 가지 욕구가 채워졌을 때 내 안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제가 해봤다고 하잖아요. 어땠을 것 같아요? 죽고 싶었어요. 정말 너무너무 허망한 거죠. 배고플 때보다 더 불행했어요. 그래서 제가 청송기도원이라는 곳으로 금식기도를 갔다니까. 그 한여름에 배고파 죽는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무슨 큰 목표도 없이 먹고 너무 속상해서 가는 금식이어서 굉장히 힘들었어요. 하나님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만은 세상에는 행복이 없고 오직 예수께만 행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행복한 사람이 행복한 세상을 만든다는 한성교의 표현은 그런 겁니다. 진짜 하나님 안에서 행복을 발견한 우리가 나 안에만 그 행복을 멈춰두지 않고 그 행복을 배달하면서 원래 차가운 관인데 뜨거운 물을 흘려보내면서 통과하는 은혜로 그 파이프가 따끈따끈해진 것처럼 그런 은혜를 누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쁨이란 조이라는 단어로 많이 우선순위를 이야기하잖아요. Jesus 첫 번째, the others, 그리고 you, 이런 순서로 살면 행복합니다. 여러분, 한성교회 오늘 선교 파송주일에서 3부의 파송식을 했는데 무려 400명 넘는 사람이 국내외 선교에 참여합니다. 군산, 대구, 삼척, 완도, 제주, 러시아, 몽골, 일본, 캄보디아, 인도네시아, 필리핀. 여러분, 어떤 형태로든지 이 선교에 동참하십시오. 선교는 나를 위한 삶을 내려놓고 주를 위해서 온 세상을 섬기는 아주 작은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아멘. 휴가를 악착같이 나를 위해서 보낼 수 있지만 선교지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온 가슴으로 느끼면서 한 영혼 영혼을 만나고 섬기고 불편한 잠자리, 또 여러 가지 아쉬움이 많은 그런 음식들을 대하면서, 원래 우리 한성교회 선교 수칙은 더 깐깐해졌습니다. 단기 선교 중에 어떤 경우에 휴대폰도 가져갈 수 없고 아예 쇼핑은 원천적으로 다 봉쇄했습니다. 철저하게 본질적인 사역에만 집중하도록. 여러분, 나를 위해서 산 거 아무도 남잖아요. 미국 뉴욕 근교의 뉴헤이븐에는 안식년 선교사들을 위한 연구센터가 있는데요. 깨끗한 아파트 10개쯤을 갖추고 있는 이 선교사들의 재충전 장소입니다. 사역을 마치고 안식년을 맞은 선교사와 가족들이 와서 쉬고 힘을 얻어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 센터의 운영 재정의 4분의 3을 감당하는 사람은 한 찬송가를 만든 작가가 후원합니다. 그분이 누구냐 하면 W.H. 던, 윌리엄 하워드 돈이라는 찬송가 작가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이런 찬송을 만드신 분입니다. 원래 사업가인데 발명도 하고 공장도 있고 그렇지만 나중에 찬송가 로열티가 상당했다고 합니다. 일평생 주를 위해 살다가 죽자 그 딸들 두 딸이 이 아버지의 신앙을 기리며 센터를 세웠습니다. 남은 게 이것뿐이에요. 전도서가 어려운 이유는 여러분, 제가 한 이야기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전도서의 저자가 정말 헛되고 헛되다는 거 열심히 해서 여러분이 어마어마한 재산을 남겼다고 칩시다. 자식이 다 가져가는데 걔들이 그걸 누릴 만한 신앙도 근력도 없어요. 솔로몬은 실제로 르호보암이라는 자식이 멍청했잖아요. 아버지가 만든 그 나라를 다 찢어먹어요. 세상에 너무 인생이 허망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위해 한 것만 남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 여러분에게 몇 번 했습니다만은 저 굉장히 이기적이고 설교는 그럴듯하게 하지만 욕심으로부터 잘 벗어나지 못하는 대표적인 한 사람인데, 나를 위해서 먹고 나를 위해서 쓰고 나를 위해서 자는 거 하나도 없어요. 다 화장실에 사라지고 내 자식이 가져가면 걔들이 고마워나 할 것 같습니까? 부모 섬기고 모시고 병원에 갈 때 기분이 어떻던가요? 우리는 늘 엮이더는 것 같아요. 빨리 들고 집에 가야지. 아버지는 집에 좀 갔으면 싶은데 밖에서 인사드리고 들어가십시오. 저희들 계시면 불편하잖아 하고 도망치고, 지 때문이다 사실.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주를 위해 한 것만 남습니다. 또 다른 사람을 위해 한 것만 남습니다. 수백 번 수천 번 나를 위해 살한 것 다 화장실로 들어갔는데 수천 번 수백 번 만에 그 이기심을 끊고 한 그 작은 것이 나를 위한 것으로 남는다는 꼭 기억하고 우리 안에 삶의 모습이 전도서의 말씀을 듣는 동안에 바뀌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영광 돌리겠습니다.